전라남도 광양 옥룡계곡 초입. 깊고 푸른 물길이 산을 감싸 안듯 흐르는 자리. 이곳에 안성욱 교수의 전원주택이 자리하고 있다. 오랜 학문의 길을 마무리하고 이제는 자연과 더불어 사는 삶을 선택한 그는 온몸을 바쳐 이 터전을 가꾸어왔다. 그 세월이 흘러 이제는 그의 숨결과 손길이 구석구석 배어있는 집이 되었고 마당은 계절마다 새로운 표정을 보여준다. 특히 그가 아끼는 능소화는 여름 햇살을 머금고 분홍빛 볼을 물들인 아리따운 여인처럼 피어올랐다. 엄동설한의 매서운 바람을 견뎌낸 꽃이기에 그 자태는 더욱 고혹적이다. 마당을 가로지르는 댓돌은 가지런히 놓여있어 장대비가 퍼붓는 날에도 여인의 단정한 걸음처럼 물방울 하나 튀지 않게 해준다. 그 길을 걸으면 주인의 세심한 배려와 손님을 맞이하는 정성이 절로 전해진다. 옆쪽에는 클레마티스가 아치형 터널을 이루고 있다. 그 터널을 지나면 마치 비밀의 정원으로 들어서는 듯 꽃잎 사이로 새들이 날아들고 나비가 내려앉는다. 무생명들이 쉬어가는 이곳은 생태계의 작은 축소판이다. 앞들에는 영산홍이 붉은 옷을 차려입고 선듯 서서 지나가는 바람과 곤충 새들까지 유혹한다. 자연과 인공의 조화를 이룬 그 화원 위에 우뚝 선 안성욱이라는 글이 성벽처럼 공고하게 서 있어 절로 고개를 돌려보게 한다. 지붕 위에는 태양광 패널이 햇빛을 받아 전기를 만든다. 집에서 쓰고도 남는 전기는 생활비를 아껴주는 고마운 자산이 된다. 마당 한가득 심어진 맥문동은 잡초가 번지는 수고를 덜어주고 여름이면 짙푸른 잎이 집을 감싸 안는다. 그 사이로 피어난 노란 아이리스는 마치 사진작가의 시선을 붙잡듯 선명하게 빛난다. 데크에서 저 멀리 백운산이 계절마다 다른 옷을 갈아입는 모습이 한눈에 들어온다. 봄에는 연두빛 비단을 두른 듯, 여름에는 짙푸른 숲이 장막처럼 드리우고, 가을이면 황금빛 단풍이 물결치며 겨울에는 하얀 눈이 수묵화를 그린다. 어느 화가의 붓끝이 저렇게 섬세하고 조화로울 수가 있겠는가. 안성욱 성안에서 내려다본 한 폭의 수채화를 보라. 이제는 세상의 번다함이 덧없음을 깨닫고 스치는 바람 속에서 삶의 참맛을 음미한다. 목조 데크에 홀로 앉아 커피 한 잔을 들고 있으면 오랜 세월 치열한 향학과 후진 양성의 길이 아득히 멀어진다. 사계절이 순환하며 색을 바꾸는 전경 속에서 곱게 익어가는 아내를 사랑과 연민의 눈빛으로 바라본다. 서로의 젊은 시절을 지나 인생의 황혼을 함께 맞이하는 벗이자 반려. 이곳에서 그들은 천상의 순리를 따르며 자연이 허락하는 만큼만 누리고 그 이상의 욕심은 내려놓았다. 안 교수의 전원주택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다.
이곳은 자연과 사람이 어울려 사는 배움터이며 때로는 사색의 정원이고 때로는 예술관이다. 꽃과 나무, 풀과 벌레가 스승이 되고 계곡물과 산바람이 벗이 된다. 그는 오늘도 고요한 시간 속에서 작은 변화를 기뻐하며 삶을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본다. 그렇게 하루가 모여 또 다른 이야기가 된다. 그 이야기는 그가 남은 생을 살아갈 아름다운 서곡이자 자연과 더불어 완성해가는 조용한 교향곡이 될 것이다. 2025년 8월 12일 천년지기 김종열 글 찍고 제작하다.